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두스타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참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여러가지 병도 많고 어, 엉망진창이었던 이천이십 년 마지막 모터 실험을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사 오면서 스피드 트랙을 깔아놨는데요. 왜냐하면은 모터 실험을 이것저것 몇 개 해보고 싶어가지고 트랙을 저렇게 깔아놨는데, 이제는 조금 이제 어, 점프 트랙으로 한번 바꿀 때가 됐지 않나 싶어가지고 요번 실험을 마지막으로 트랙을 점프 트랙으로 바꿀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이천이십 년 마지막 스피드 트랙에서의 모터 실험 하려고 얘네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안녕. 노는 게 제일 좋아. 얘네로 어떤 모터를 실험해 볼 거냐면은, 이 모터 얘기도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이 모터 얘기도 추억 속에 정말 많은 아저씨들이 저보다 형님들이실 거예요. 어, 추억 속의 모터라고 하셨는데 바로 빠밤! 초강력 파워 모터 비비랜드, 이름하여 비비모터를 오늘 한번 굴려보려고 기본 키트이랑 그리고 미친 뽀로로 나사식 미니카 이렇게 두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어 그냥 성능 테스트만 간단하게 한번 해볼 거고요. 이 모터를 과연 기본 키트이 견딜 수 있을까, 트랙 주행이 가능할까, 그리고 두 번째 뽀로로에 실으면은 뽀로로가 그래도 이 기본 키트보다는 속도가 훨씬 나기 때문에 초강력 파워 모터 비비 모터를 꽂으면은 어떤 주행을 보여줄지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두 대를 딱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박스를 한번 보도록, 좀 가만히 있어 뽀로로, 미친 뽀로로 옆으로 서 있어. 자, 비비랜드라고 적혀져 있고요. 이게 뭐 한자인데 비비사, 비비, 자, 충전지 전용 상급자용이라고 박스에 적혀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모터 한 개랑 그리고 피니언 기어 한 개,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 옛날에 고출력 모터들은 모터 속에 브러쉬가 타는 경우가 되게 많았기 때문에 브러쉬가 또 이렇게 한 개 더 들어있고요. 비비 일 호, 비비 육 호 성능은 차이가 없습니다. 이게 되게 여러 가지 호수가 있었나 보네요. 이거는 비비 모터 사 번 모터였나 보네요. 이거 국산 모터인가? 왜 한글로 Made in China 적혀져 있네요. <clears throat> Made in China. 꼭 읽어보세요. 모터를 장시간 공회전 시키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이거는 차도, 실제 차도 장시간 공회전 시키면 안 되죠. 모터 회전 시 무리하게 오래 잡고 있지 마세요. 모터가 시동을 켜고 나서 이 바퀴를 잡고 멈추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모터가 성능이 확 떨어지거나 모터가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동을 켰으면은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바퀴에 손이 안 닿게 이렇게 잡고 있다가 땅에 놓고 딱 굴려야 돼요. 자, 그리고 모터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하세요. 이거는 뭐, 이거는 요즘에 막 물 길들이기라고 해가지고 모터를 물에 넣고 길들이시는 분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잘 모르겠네요. 화기에 주의하세요. 자, 아무튼 어, 여기 또 있네. 수입 연도가 천구백구십구 년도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 이십일 년 됐네요. 그리고 수입 판매원이 삐삐랜드. 그래서 비비랜드인가? 비비모터? 삐삐랜드, 비비랜드, 삐삐랜드, 비비랜드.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비비모터라고 해가지고 테스트 결과 동급 최고의 성능과 스피드를 자랑합니다. 스피드 아닙니다. 스피트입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자, Made in China. 자, 이렇게 열게 되면은 어, 어, 브러쉬 막 떨어지고, 자, 여분으로 브러쉬가 들어있는데 이게 브러쉬가 떨어져 있네요. 어, 아, 이거 어떻게 한 건지 모르는데 도와줘요, 형광등좌. 자, 브러쉬가 다 떨어졌고, 또 기어가 아우, 너무 쉽게 빠지네. 새 기어는 괜찮을라나? 피니언 기어 새거. 자, 새 기어는 어우, 빡빡하게 잘 들어갑니다. 빡빡하게 잘 들어가고, 어우, 모터가 죽어있나 살아있나 한번 볼게요. 모터 살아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끄고, 소리 들었을 때는 그다지 빠른 모터가 아닌데 비비 모터 왜 추억하고 계시지? 이게 조금 가성비 모터였나 옛날에? 이거 아시는 분들 댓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테스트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저 원래 진짜 이런 말 안 하는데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은 저의 영상의 퀄리티가 올라갈라나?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바로 기본 키트에 넣어가지고 최고 속도 체크하고 트랙 주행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씨. 끼우면서 봤는데 여기 모터 뒤쪽에 보이실라나? 모터 샤프트를 잡고 있는 게 베어링이네요. 볼 베어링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얘를 놓고, 자, 바로 시속 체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과연 몇 킬로나 나올 것인가. 오, 소리 무섭다. 최고 시속은 최고 시속 삼십칠 킬로미터. 소리는 상당히 이거보다 더 빠를 것 같았는데 제가 요즘에 빠른 모터를 너무 많이 봐서 그런지 삼십칠 킬로미터 별로 왜 안 빠르게 느껴지는 건 왜지? 최고 시속 삼십칠 킬로미터 나왔네요. 기본 키트의 비비 모터 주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퀴 빠져버렸습니다. 속도 진짜 빠르네. 근데 뽀로로 주행 기대됩니다. 뽀로로 그래도 튜닝 해놔가지고 이탈 잘 안 할 건데 바퀴가 다 빠져버렸어요. 자, 한 번만 더 주행하고 뽀로로, 미친 뽀로로의 광속 주행 보여드릴게요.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자, 정말 많은 모터들, 청룡 모터, 전투카 전용 모터, 블랙 마그마 모터, 여러가지 모터들을 겪으면서 흑화돼버린 미친 뽀로로, 과연 오늘 잘 버틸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자, 아, 좀 가만히, 얘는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뽀로로는. 자, 지금 모터 빼려고 봤는데 여기 보이시나? 뭐가 부서졌는데 지금 여기 노란색 이거 보이시죠? 뭐가 부서졌는데 이게 모터의 기어가 부서졌네요. 피니언 기어가. 피니언 기어 교체해 주도록 할게요. 자, 플라스틱을 바로 박살을 내버립니다. 비비 모터. 자, 요즘에는 진짜 고출력 모터밖에 안, 없어가지고 리뷰하는 게 다 이거 미니카들이 남아나질 못하네. 자꾸 부서집니다. 자, 이게 기어비도 아까 방금 전에 기본킷보다 빠른 기어비고 하니까 시속 체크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삼십육 킬로미터인가 나왔죠? 자, 바로 시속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야, 기어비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기어비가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기어비가 얘 같은 경우에 낮은 기어비, 얘가 몇이더라? 기어비가 오 대 일, 제일 느린 기어죠. 오 대 일. 그리고 얘가 가장 빠른 기어이 삼 점 오 대 일인데 기어비 차이가 이만큼 나버리네요. 한 이십 킬로미터 나버리는 것 같습니다. 오, 자, 이게 그럼 진짜 더 빠르다는 얘긴데 큰일이네. 자, 시속 체크, 최고 시속 체크 한번 해봤으니까 미친 뽀로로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로 저기 트랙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와, 이거 진짜 위험하니까 캐쳐로 스티로폼 쓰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안전하게, 안전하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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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아, 모터 타는 냄새 너무 좋습니다. 와우, 트랙 위에 겨울이라서 눈이 내렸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많은 형님 아저씨들이 기억하시던 비비모터의 성능 한번 봤습니다. 엄청나네요. 별거 안 했는데 이 정도 속도가 납니다. 미친 뽀로로는 근데 그 속도를 견뎌냈네요. 와, 역시 미친 뽀로로 내가 너 참 잘 만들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투스타였습니다. 갈게요. 빠이빠이.